지구의 평화와 환경을 위한 이공이사 서울 EOU컵 유십구 국제 청소년 축구 대회, 서울에 위치한 목동 종합운동장에서 이황재 해설위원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경기 나서 인도네시아 선수들 살펴보겠습니다. 이구나 아르타 골키퍼, 익발 귀장기, 마르셀리노 올라, 그리고 무함마드 부폰, 무함마드 라길, 무함마드 아프리살, 토니 피르만샤, 카덱 아렐, 도니프리 파문카스, 마우오리, 라흐맛 샤월 선수가 나섭니다.
네, 삼 사 삼 포메이션이고요. 아르헨티나전과 비교하자면 몇 자리가 바뀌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태국입니다. 아눔산랏 골키퍼, 그리고 라오하위앗, 에파, 에사팟 쿤타놈, 싱하 마라사, 지라폴 사엘리오, 탄야콘 스왕숙, 라페팟 파타이송, 두사이 브라나주나톤, 그리고 촌무앙팍, 포차이, 캐넌 타나론 라이언 선수가 나섭니다.
네, 에메르손 감독은 역시 또 백 쓰리를 들고 나왔고요.
아르헨티나에게 업고서 태국을 맞이하는 인도네시아가 되겠습니다. 전반전 출발합니다. 화면 왼쪽에 태국, 화면 오른쪽에 인도네시아입니다.
네, 자, 또 끊기죠.
앞에서 일찌감치 또 한번 끊어냅니다.
네.
캐런이 뒤로 줬고요. 뛰어넘겨주면서 박스 안쪽 일단 떨어졌습니다만 그 앞을 차지해내면서 도니가 처리해줍니다. 어, 여기 안쪽에서 놓았슛 골!
자, 어, 자, 들어가세요. 캐런 타나논 라이언.
태국의, 태국의 선제골 일 대 영으로 태국이 먼저 앞서 나갑니다.
자, 지금 볼 clearing을 제대로 하지 못했었던 인도네시아였고요.
네,
이 기회를 놓치지 않는 태국이 선제골에 성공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 다시 한번 보면 박스 안쪽에 이제 잘 넘어왔고 여기서 충분히 좀 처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만 아, 이 넘어오는 과정에 좀 실수가 있었습니다.
장점이 있는 선수거든요. 이제 이 선수가 지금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네, 어, 그렇습니다. 박스 안까지 멀리 던져줬고요. 헤더. 자, 그 장면에서 그대로 오른발 슛!
오호, 네.
오, 맞고 굴절되면서 왼쪽으로 흘러나갑니다. 빠른 짧은 패스를 이어가면서 앞으로 또 한번 찍어 넘겨줬고 캐런 쪽인데요.
자, 캐런인데요.
어, 좀처럼 공을 뭐 내줄 생각이 없는 태국입니다.
네. 전반전 볼 점유율 자체가 자, 잘 때려놨고요.
어, 한 번에 안쪽으로 잡아내요.
오호.
몸을 앞으로 뭐 길게 멀리 한번 던져봤습니다.
네.
자, 오른쪽 코너까지 끌고 가고 있는 라길이고요. 살려내면서 크로스를 시도했습니다만 태국에게 그대로 넘어왔습니다. 자, 일찌감치 끊어보고 빠져나왔어요.
그렇죠. 자, 들어갔는데 들어갔어요.
박스 슛!
자, 자, 지금 박스 안까지 들어가서 마무리 슈팅까지 짓고 나오는 인도네시아입니다.
네.
자, 상대 지역에서 이제 볼을 다시 한번 커팅을 해냈었던 그런 상황이었었고, 자, 한번 잡아놓고요. 그대로 지금 때려봤었던 아, 인도네시아였죠.
자, 넘어졌다 벌떡 일어났고 여러 선수 엉켰던 가운데 일단 빠져나오는 인도네시아. 어, 넘어섰어요.
그렇죠. 자,
토니입니다. 토니. 자, 가운데 토니. 양쪽의 동료를 확인했고 오른쪽을 선택해봅니다.
자, 결정해줘야 돼요.
자, 시저스 이후에 돌파에 들어가고 돌아서는 마르셀. 크로스 헤더 아프리살.
자, 인도네시아가 오른쪽으로 패스를 잇고 돌아 나오는 마르셀.
그렇죠. 자, 시몬입니다.
자, 잘 이어줬습니다. 오른쪽에서.
자, 라길 들어가줘야죠.
자, 시저스 이후에 가운데 왼쪽으로 넘어옵니다. 도니가 올라옵니다. 도니.
자, 라길 봐야 돼요.
도니 왼발로 올려줬고요. 헤더. 뒤쪽에서 마르셀. 자, 마르셀 뒤쪽. 부폰이 끌고 올라갑니다. 부폰. 자, 부폰의 크로스.
자오! 네.
자, 가운데에서 일단은 두사이가 오른쪽으로 줬고요. 피카넷. 타나크릿. 타나크릿. 자, 반대쪽으로 한번 감아차보려고 했습니다만 멀리 벗어납니다.
네.
자, 그렇게 올려줬고요. 헤더.
자, 타나크릿이에요.
자, 치고 나가요.
타나크릿인데요.
타나크릿이 빠져나옵니다. 타나크릿.
자, 타나크릿이에요.
자, 타나크릿 들어오는 동료를 받고요. 반대쪽 멀리 열어줬습니다.
자, 반대 받고요.
자, 오른쪽에서 피카넷 가운데 연결.
자, 이거 결정해야 돼요. 자,
아하, 그렇습니다.
볼이 언제나 라길을 넘을 수 있다는 부분 아프리살이 준비를 해줘야 되겠고요.
자, 성금성금 가서 공을 차지해냈습니다. 자, 패스할고 빙글 돌아 찾아받고 크로스 헤더!
저
예,
인도네시아 수비 라인에서 볼을 clearing하는데 굉장히 급했었잖아요.
그렇습니다.
인도네시아에게는 그 모습이 좀 부족했었습니다.
인도네시아와 태국의 맞대결 전반전 마무리가 됐는데요. 캐런 선수의 선제골로 일 대 영 앞선 채 리드를 잡은 태국입니다.
네.
자, 화면 왼쪽에 인도네시아, 화면 오른쪽에 태국이 자리한 후반전 출발합니다.
네.
타나크릿 오른발로 감아찹니다. 펀치!
오! 자, 잘 때렸는데 볼의 속도가 아주 빠르지는 못했었어요.
그렇습니다.
네.
그런 프리킥 처리였습니다.
자, 인도네시아 세트피스에서 한번 집중을 해봐야죠.
인도네시아의 왼쪽 코너킥 올려줬고 헤더!
어! 자, 이게 빗나갑니다.
와, 이걸 놓칩니다. 이거를 놓칩니다.
자, 이거 정말 완벽한 찬스였는데요.
자, 다시 보시죠. 여기서 반대쪽으로 완전히 홀로 있었던 상황.
자, 지금 맨투맨도 없는 상황이었고.
그렇습니다. 자, 뒷공간 오스만이 그대로 밀고 들어가 봅니다. 왼쪽에서 오스만.
자, 네, 버텨줘야 되죠.
자, 벌떡 일어났고요. 오스만. 오스만 빠져나오면서 바로 올려줍니다. 그리고 골키퍼 바로 잡아냅니다.
네.
짧게 내주면서 순간의 이 압박에 대처를 해보고 있습니다. 자, 오스만이 뛰어갑니다. 오스만. 자, 오스만.
자, 이건 해봐야 돼요. 마무리해야 돼요.
오스만 왼쪽에서 오스만 뛰어서 슛!
마무리해야 돼요. 마무리!
반대쪽 벗어납니다.
네.
살짝 방향을 틀어 안쪽으로 넘겨줬습니다. 그리고 치고 가보는 인도네시아 공격수가 더 많아요.
그렇죠. 좋은데요.
오른쪽에 있는 오스만에게.
자, 이건 해봐야 돼요.
자, 오스만 가운데 틀어냅니다만 받아줄 동료 선수가 적당하지가 않았습니다.
해봐야 돼요. 네.
찍어차면서 뒷공간으로 넘어왔습니다. 그리고 일 대일 찬스에서 하지만 먼저 부심의 깃발이 올라갑니다.
네, 알리안샤가 빠져 들어가는 순간에 상당히 많이 앞서 있었어요.
네.
자, 토니의 자,
어, 다시 뺏었고요. 인도네시아 찔러 넣어줍니다.
그렇죠. 오스만이에요.
오스만이에요. 오스만.
오스만, 오스만, 오스만.
오스만 버텨냅니다. 오스만. 자, 골라인 근처 올리지 못하는 오스만입니다.
네,
자, 그리고 토니를 불러주면서 지다빈 선수를 투입시킵니다.
네. 자, 한국 혼혈입니다. 자, 한국에 도착해서 이 대회 관계자한테 처음 물었던 말이 바지락 칼국수 어디서 파냐고 물어봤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다시 메샬에게 한 번에 길게 오스만 쪽으로 싱의 헤더.
자, 오스만입니다. 자, 지다빈인데요.
자, 뒤에서 지다빈의 오른발 슛!
자, 지다빈!
지다빈!
자, 과감했어요. 지다빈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뒤에서 라페팟 오른쪽으로 잘 연결해줬고요.
자,
박스에서 크로스 굴절 가운데! 오! 자, 도니가 직접 끌고 가면서 앞으로 아디티아에게, 아디티아 뛰어넘겨주고 뒷공간 조금 길었고 골키퍼가 지나가게끔 만들어냅니다.
자, 네.
이겨내고 있는 카덱이고요.
자, 이거는요.
어.
자, 주심의 위치 선정이 너무 아쉽네요.
자, 태국의 역습, 태국의 역습, 태국의 역습 치고 가요.
자, 이거 빠집니다.
속도가 나왔습니다.
빠져요.
속도가 있어요.
빠져요.
자, 벌떡 일어났고 슛!
자, 들어갔어요.
골! 지라퐁! 지라퐁의 추가골 이 대 영으로 이 대 영으로 태국이 앞서갑니다.
자, 라타품 파케손이죠.
자, 그리고 지금 주심에게 적극적으로 굉장히 강하게 어필하고 있는 인도네시아.
자, 인도네시아 선수들이 얼마든지 항의를 할 만한 그런 상황이죠.
네.
네. 자, 지금 볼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인데 지금 주심이 완전히 스크린 플레이를 하면서 인도네시아 선수를 완전 밀어냈어요.
아하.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 이후에 넘어졌지만 다시 벌떡 일어나서 빈 골문을 향해서 왼발로 끝까지 마무리를 지었던 지라퐁이었습니다.
네, 한 차례 슈팅은 이 부폰 선수가 제어를 했었지만 골문은 비어 있었고, 자, 라타품 선수가 약간의 칩샷성으로 킥을 활용을 해서 슈팅을 연결을 했었는데 이게 골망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네. 아, 예. 아. 자, 빠져나왔고요. 도니 왼쪽으로 이어주면서 끌고 나갑니다.
그렇죠. 연결 좋은데요.
자, 박스 안까지 직접 갖고 그대로 왼발 슛! 막히는 알리안샤. 일단 토파니 골키퍼 앞으로 넘겨주면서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인도네시아와 태국의 맞대결, 태국이 이 대 영으로 대회 첫 승을 가져갑니다.
네, 한 달 전에 치러졌었던 아시안 유십구 챔피언십의 결승전, 그 결과 리벤지에 성공한 태국입니다.
네.